아, 메하. 뭐 이 늦은 시간에 켠 이유가 사실 있죠. 내일 새벽에 디아블로 뽀 나오지 않습니까? 어라? 아홉 시간 사십오 분 오십이 초가 남았다고 하네. 내일 오전 일곱 시 아닌가? 나 방송 왜 킴? 아, 맞다. 그래요. 오늘 좀 썰 좀 풀어봅시다. 오늘 그 무룩형 이사 도와주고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좀 피곤하긴 해요. 네. 그래도 뭐 어떻게 이거 알차게 도와주고는 왔어요. 네, 알차게 도와주고는 왔고, 뭐 이거 밥도 잘 얻어먹었고. 근데 그건 있었어. 그 포장이사 부르는 비용이 한 십몇만 원이 더 들었대. 근데 우리가 그 십몇만 원어치를 먹어서 그냥 내가 안 도와주고 포장이사를 부르는 게 좀 더 낫다고 생각해 난. 어. 아, 그리고 그 김엔마 코로나 끝나가지고 그 일본 여행 가서 내 선물을 사왔대. 어, 그래서 그거를 받아왔지. 이거 입어야 되는 거라 좀 착샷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 그거잖아. 그 변태 가면이잖아. 이걸 이걸 사왔어 이 새끼가. 아니 이거 이거거든 정확히? 어, 이렇게 생긴 거야 원래. 어, 씨발 이거 방송에서 보여줘도 되나 모르겠어. 으악 흉측해. 일단은 얘가 이걸 사왔다는 게 좀 culture shock인데 여기 황금색으로 돼 있잖아. 근데 보면 이게 표본문이거든요? 예. 심지어 이걸 사왔는데 표지 사기까지 당해왔어. 그래, 이거 조마랑 마카오도 입는 이거 정식 복장이라고요. 이거를 어, 내가 마음에 들어 하니까 그 김엔마가 또 당황하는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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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형? 막 마음에 들어? 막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이 새끼 이거 좀 당황해 하길래 침대에서 이거 한 삼십 분 동안 치고 있었더니 후회 막심한 표정으로 이거 바라보더라. 하, 막 이러면서. <laughs> 아니 이거 누가 이런 거 사오래? 어. <laughs>
음, 저거 뽑기 마음에 들어?
음, 조커 뽑기 마음에 들어. 외출복으로 적합하네요. 카드 지갑 같은 거네. 이거 황금색 얼마인지 사, 어, 검색해볼까? 아니 솔직히 이거 호피보다는 방송용으로 황금색이 좋아요. 어, 화면 검색으로 안 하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지금. 어, Wow. Wow wow wow. 어, 이거 알몸에 그거까지 입으면 굉장히 문화 culture가 될 거예요. 어, 그거는 안 돼요. 심지어 반다크온보다 이거 압도적인 어, 살색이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. 그 외국 짤 중에 그 싸움에서 이기는 법이라고 막 있었거든. 어, 어. <laughs> 싸움에서 이기는 법 일단 이겼죠? 어젠가? 어, 일요일이었죠? 일요일에 그 누가 말해줬잖아. 이거 이거 심즈들이 내가 지금부터 칼이랑 좆 중에 너한테 하나를 넣을 건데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. 이거 바로 이거 이거 김엔마 이거 아 사무라이 칼이요 칼이요 막 이러고 있더라고. <laughs> 이런 것도 있긴 했지. 그래, 대본을 오늘 마무리를 하자. 이 복장을 입고 굉장히 경건하게.